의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기 역할을 하는데 아주 꽉 매인 매듭을 푸는데 우리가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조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, 자민당의 니카이 간사장이 사실상 자민당의 이인자 아니십니까? 아베 다음에. 그래서 그분과 면담하도록 다 돼 있고.
한일이 이웃 국가로서 공동발전의 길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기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지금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. 그 와중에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와 또 화이트리스트 제외 국가로 선정하는 문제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. 의원외교 차원에서 저희들이 한일 간의 이러한 갈등을 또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가는데 최선을 다하고 돌아오겠습니다.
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좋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너무나도 가깝다 보니까 그것을 망각하고 어, 빚어진 게 바로 오늘의 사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일본과 한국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가까이 있으면서 공동으로 번영해야 될 공동 운명체입니다. 그러한 것들을 강조하고 돌아오겠습니다.
국민들의 우려를 불식시키고 일본 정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우리 국민들의 뜻을 초당적인 차원에서 잘 전달하고 해결하고 오겠습니다.